안녕하세요. 기분의 일탈의 기분입니다. 오늘은 맥북으로 게임이 가능할까에 대한 궁금증으로 시작하는 컨텐츠입니다. 맥북을 게임 용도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그래도 바쁜 작업 중에도 꿀맛 같은 휴식은 뭐니뭐니 해도 게임만한 것이 없을 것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국민게임 리그 오브 레전드입니다. 맥북 오에스로 돌아가는 몇 안되는 온라인 게임이기도 한 이 게임이 과연 얼마나 잘 돌아갈 것인가. 먼저 게임 내 그래픽은 고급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씨에스를 챙기는 라인전과 한타에서 얼마나 끊김이 없이 부드럽게 플레이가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라인전에서는 무난히 플레이가 되는 모습을 보입니다.
조사해 보도록 하죠.
다만 키보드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단축키를 사용하는데 많이 어색해서 실수가 유발되네요. 앗! 중간에 버그라고 해서 오류가 한번 떴는데요. 그래도 빠르게 재접속해서 다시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두 판 정도 해본 바로는 튕김 현상이 뜰 때도 있고 안 뜰 때도 있었습니다. 조금 더 플레이를 해봐야 알 것 같지만 그래도 이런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한타입니다. 라인전에서 끊김 현상이 없었어도 여러 플레이어가 여러 스킬을 사용하는 한타에서는 끊김은 가히 치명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한타에서도 무난하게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아, 그리고 중간에 채팅창에 대화가 멈춘 현상이 생겼는데요. 정확한 원인은 모르겠지만 중간에 튕김 현상으로 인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맥북으로 롤을 플레이 해봤는데요. 사양이 낮은 게임이라 맥북으로도 무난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오래 하다 보면 발열이 심하다는 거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다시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분이었습니다. 앗!